안녕하세요, 가루씨예요. 이제 요즘 이제 진짜 넝쿨째 호박이 막 주렁주렁 친구네 집에 열린, 가을이면 다 그래요. 보시면 이렇게 하얀 분이 올라오죠. 이런 것들은 달다는 증거예요. 바깥으로 당분이 빼어나와서 뭐 곶감, 포도 그런 것도 사과 같은 것도 다 그러잖아요. 이거 근데 이제 호박 이렇게 밭에서 자라다 보니까 은근히 좀 흙이 제거가 좀 안 된 상태니까 마른 행주로 좀 한번 닦은 다음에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아니, 젖은 행주로 한번 닦고, 혹시 밑에 보면은 좀 이렇게 묻어 있더라고요. 자, 보시면 여기가 이제 껍질이 얇으니까 여기를 잘라 볼게요. 와우, 노랗죠? 태자는 버리고 씨는 이제 모아서 놔뒀다가 내년을 위해서 쓰기도 하고 그냥 이제 호박씨 까먹기도 했거든요. 이거 그러지 말고 이거를 한꺼번에 다 넣고, 우리 어차피 물 끓여야 되잖아요. 육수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호박 삶을 거니까 이걸로 같이 해서 우리 삶아 보자고요. 그러면 이것도 향이 가득해서 훨씬 더 맛있어요. 호박을 진짜 그냥 덩어리 하나 다 먹는 결과잖아요. 국물 자체가 다르더라고요. 여기에다가 물 넣고 센 불로 부글부글 끓어오르면 중불로 해서 한 20-30분 푹 끓여서 오롯이 맛을 우러나오게 해둘게요. 이거 자르는데 팁 있어요. 여기 보면 푹 들어간 골 있죠. 여기다 해놓으면 더 가늘기도 해서 잘 잘라지고 나중에 필러로 벗기기도 한결 편하더라고요. 자, 보시면 속살과 껍질이, 속살이 맛있지 껍질은 맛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야무지게 그냥 다 벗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라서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우리 이제 태자하고 씨가 육수로 나올 동안 이거 벗겨주시면 돼요. 다른 쪽 방향도 이렇게 힘을 줘서 딱딱 그러면은 금방 제거될 거예요. 근데 보면은 속살과 껍질에 중간에 안 벗겨진 거, 이렇게 하얀 거, 심지 같은 거 있죠. 이거 들어가면은 조금 색감도 덜 이쁘고 단맛이 좀 덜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야무지게 다 벗겨내도록 할게요. 그리고 잘 삶아주도록 소망내 줄게요.
지금 이게 약중불에서 한 30분 정도 지난 모습인데 육수가 잘 우러나왔죠. 이러면 된 거예요. 이제 씨와 태자는 거르고 육수만 쓸게요. 그리고 우리 좀 이따가 불린 찹쌀 갈아서 넣을 건데 그냥 맹물보다는 이 물 쓰는 게 더 낫겠죠? 그러니까 살짝 덜어내 줄게요. 그 다음 여기에 다시 호박 넣고 푹푹 삶아주시면 돼요. 호박만 익으면 이제 다 끝났어요. 호박은 너무 이제 묽어서 그대로 먹기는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농도감을 잡아줄 찹쌀을 넣을 건데 우리 그냥 이렇게 찹쌀 가루가 있는 집이 더 없더라고요. 그걸 넣으셔도 되는데 없으시면 우리 집에 찹쌀 다 있잖아요. 이걸 불려서 한 두 컵, 한 300g 정도 되거든요. 이거를 호박 육수와 함께 믹서기에 곱게 갈아 볼게요. 그래야 더 훨씬 더 호박죽 질감이 이쁘겠죠? 이렇게 해서 그냥 슝 가시면 돼요. 이렇게 크림처럼 곱게 갈아주면 된 거예요. 입자가 하나도 안 보이죠? 지금 이게 이제 중불에서 20분 정도 지난 모습인데 이렇게 쪼개지면 다 된 거예요. 이제 불을 낮추고 그냥 일로 해 놓으세요. 하고 도깨비 방망이로 곱게 갈아 볼게요. 이제 호박이 다 어느 정도 잘 갈아졌으면 찹쌀물 넣고 농도 조절 해볼게요. 그리고 이게 다 넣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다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좀 묽게 한 걸 좋아하시면은 좀 덜 넣으시고, 나는 좀 되직한 게 좋아하시면은 다 넣으셔요. 이제 찹쌀물을 익혀주시면 되는데 약간 약불로 올려주시고 익혀주세요. 너무 이게 세버리면은 용암처럼 아마 팍팍팍팍 튈 거예요. 그러면은 될 염도 있고 밖으로 막 호박이 엉망진창이 되거든요. 이제 간을 잡아줄 소금 1T 넣어볼게요. 그리고 호박이 달다지만 그냥 먹기는 조금 싱겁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꿀 넣어주도록 할게요. 없으시면은 설탕 넣으셔도 돼요. 근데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달다 그럴 수 있으니까 한 컵 정도 넣은 다음에 나중에 본인 취향대로 설탕 넣으시거나 꿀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한 소끔만 바르르 끓여주시면 완성이랍니다. 이거 다 끓였으면 이것만 먹으면 조금 심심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팥이라든가 인절미, 모찌 이렇게 팍 올려서 드시면 돼요. 제가 이거 진짜 어르신들 말씀이 애 낳고 먹으면은 붓기 빠진다고 해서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이게 오줌이 잘 나와서 그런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 호박 많이 쏟아져 나올 때 많이 많이 해서 드셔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